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다은이입니다. 네, 이름은 다은이라고 합니다. 다은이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은이가 프렌치 불독이 아닌 시추로 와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네, 궁금하다고 하셨고요. 같은 형제로, 네, 한 형제로 모두들 오게 되는지 아니면 따로따로 오게 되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올해 가을에 어, 엄마가 너희들을 만나게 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네 번째로 주신 질문은 지상의 모견이 너를 잉태하자마자 너의 몸 안에 어, 영혼이 들어가는 것인지 아니면 좀 더 머물다가 태어나는 시점에 네, 영혼이 육체로 들어가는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음, 엄마는 다은이가 이번엔 지상에서의 삶이 건강함을 바탕으로 네, 휴식같이 편안한 삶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길 바라는데 다은이는 어떤 성장을 목표로 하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청의 말 네, 남겨주셨거든요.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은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빛의 안내에 따라서 그 안으로 빨려 들어가시, 빨려 들어가듯이 네, 걸어갑니다. 다은이가 보이고 있고요. 그 뒤로 푸틴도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그리고 해피도 보이고요. 다 함께 모여 있어요. 그리고 맨 뒤에 네, 영이 바라보고 있어요. 그리고 영, 그 영혼은요, 다은이에게 어, 다녀와 라고 말해주는 것을 들었어요. 네, 다은이에게 다녀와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에게 웃으면서 다은이가 가깝게 오고 있습니다. 안녕 다은이, 네, 어서 오세요 라는 네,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행복한 시간 즐기고 있는 중이네 라고 하니까요. 네, 모두들 같은 마음이니까요. 함께 있으니까요. 지금은 무엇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우린 서로 즐겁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오늘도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대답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든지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 전했습니다. 그 전에 먼저 엄마가 이 말을 먼저 이야기해달라고 전해주셨어 라고 요청하신 말을 먼저 전했습니다. 이번 교감에서 다은이의 역할이 크다고 하셔. 너와 마찬가지로 푸틴, 니코, 그리고 해피와 세상에서의 만날 방법을 엄마는 이제 알아보려고 해. 이 모든 장소를 엄마는 정해야 하거든. 그러니 엄마가 어, 해주는 질문에 잘 대답해 주길 바란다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대답할 수 있는 만큼 알려드릴게요. 그러나 엄마는 이미 심각하게 고민하시는군요. 엄마가 심각하게 고민하는 것은 사실 필요치 않습니다. 엄마가 할 수 있는 것만 할 수 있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조금 숨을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맡기세요. 어떻게 오는가를 바라보지 마세요. 어떻게 오게 될지는 엄마는 알 수 없어요 라고 합니다. 저는 이 말의 뜻을 정확히 기억하고 알고 있거든요. 내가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올지, 어디서 태어날지, 어떤 식으로 만나게 되는지, 네, 또는 누구에 거쳐서 만나게 되는지, 이런 모든 과정 전체를 알면 좋은데요. 그런 것들은 몰라도 돼요. 네. 그건 그 과정은 중요하진 않아요. 마지막 순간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저에게 주신 첫 번째 질문을 물어보았습니다. 엄마는 다은이가 프렌치 불독이 아닌 시추로 돌아오기를 기도하고 있는데 엄마의 이야기를 듣고 변화가 생겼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엄마가 이야기해 주신 그 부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엄마의 메시지는 분명 들었습니다. 사실 나는 무척 기뻐했어요. 모두 한 가족으로 만날 것을 지킬 수 있었으니까요. 우리가 다시 모여 만나기로 한 정말 하나의 가족으로 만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이런 계획을 알려줄 수도 있지 않았니? 왜 이렇게 음, 복잡하게 이야기를 들었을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건 엄마의 계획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두 번째로 주신 질문이요. 다은이하고 푸틴, 니코, 해피까지 모두 같은 형제로 오게 되는 것일까? 아니면 따로따로 오는 것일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아니요, 따로따로 가지 않습니다. 그렇게 할 이유는 없어요. 우린 함께, 함께 갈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세 번째로 주신 질문이요. 가을에 엄마가 너희들을 만나게 되는 것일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십일월에, 시월에서 십일월이거든요. 추워지기 전이에요. 라고 하고 있어요. 음성은 시월이라고 듣긴 했는데요. 추워지기 전이에요. 라고는 것은 저에게는 십일월까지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보인 영상은요, 붉은 낙엽들이 하나둘씩 천천히 떨어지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손 흔드는 아빠의 모습이 있어요. 그런데 이 아빠가 굉장히 웃고 있어요. 너무 기뻐해요. 사실 아이를 보내는데 되게 기뻐하는 그 미소를 볼 수 있거든요. 그게 포인트예요. 가을 뭐 이런 게 아니라 기뻐하는 모습이 너무 잘 보여서요. 네 번째로 주신 질문이요. 너의 영혼은 지상의 목연이 너를 잉태하자마자 너의 몸 안에 있는 것일까? 아니면 조금 더 시간이 지난 후에 태어나는 시점에 너의 영혼이 육체로 들어가는 것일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잉태의 순간부터 우리는 지상의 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지상의 진동과 소리를 느끼며 지상의 에너지를 활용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두려움도 배고픔도 기쁨도 알아채게 됩니다. 그 진동을 전부 느끼게 돼요.
다섯 번째로 주신 질문이요. 이번 생은 지상에서의 삶이 건강함을 바탕으로 휴식같이 편안한 삶이 되기를 바라는데 다은이는 어떤 성장을 목표로 지상에 오는 것일까? 라고 네, 물어보셨어요. 나의 모든 체험, 건강을 포함, 건강을 포함한 모든 것을 엄마와 함께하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편안한 삶은 우리가 원하는 목적에 따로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누군가, 누군가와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하게 느낍니다. 어떤 환경보다는 함께하는 동반자와의 관계만 생각해요. 그를 세워주고 그를 위로하고 그를 사랑하는 것이 내가 엄마 옆에 있는 이유이고 아빠의 부탁이기도 하니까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빠는 이번 우리들의 여행을 무척 기뻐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다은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음, 이제 바로 네, 알려주신 대로 이제는 만날 아이들을 만날 그 장소를 선택하셔야 될 거예요. 네. 아마 찾게 되실 겁니다. 우리가 안내하기로 목적을 정했기 때문에요. 결국은 찾게 되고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단, 한 배에, 네, 그, 모견이, 모견이 굉장히 젊어요. 그러니 첫 출산이 분명하고요. 한 배에서 나오는 아이니까, 네, 꼭 그 점을 확인하셔야 돼요. 한 배에서 올 거예요. 네. 그게 매우 중요합니다. 한 배에서, 그리고 모견이 젊었어요. 어려 보였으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찾으시면 될 겁니다. 어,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 네, 얼마 안 남았어요. 만약에 그냥 계산적인 건데요. 이게 뭐 맞는 거는 아니지만 계산적으로만 보면요. 이제 곧 임신을 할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샵이나 어떤 그런 데라면은 보통은 태어나고 두 달 후에 만나니까요. 지금쯤 이제 임신하면은 십일월 달에 만나는 것이 되고요. 샵이 아닌 어떤 브리딩하는 업체라든가 또는 개인이든 어디든 네, 직접, 어, 아이들 키워서 분양하는 그런 곳이라면은 약간 더 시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잘 모르겠어요. 어디서 만나게 되는지는.
네, 제가 들은 정보는 이렇습니다. 엄마가 충분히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계획했기 때문에 아이들도 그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게 되고 나타나게 될 거예요. 못 찾으면 어떻게 하지? 그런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타나게 될 거니까요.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